완주 와일드&로컬푸드축제가 3년 만에 개막을 앞두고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기존 와일드푸드에 로컬푸드를 더해서 축제 명칭을 변경하고 또 프로그램도 새롭게 구성했는데요. 청정 완주 이미지를 더욱 알리기 위해서 친환경 축제를 준비 중입니다. 엄상연 기자가 미리 다녀왔습니다.
완주 와일드&로컬푸드축제가 펼쳐질 고산 자연휴양림 일원입니다. 개막일이 임박해지며 축제장은 막바지 준비가 한창입니다. 올해 축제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달라진 축제 명칭입니다. 기존 와일드푸드 축제에 완주의 대표 이미지인 로컬푸드를 더했습니다.
청정 자연에서 즐기는 와일드한 체험 플러스 건강한 로컬푸드 먹거리가 결합이 돼서 이것들을 많이 프로그램에 녹여냈습니다.
바뀐 축제 명칭에 맞게 내부 프로그램도 개편됐습니다. 먼저 가장 큰 인기를 끌었던 맨손 송어잡기와 송어 화덕구이 체험이 사라졌습니다. 대신 송어를 잡던 냇가에서는 아이들의 물놀이 체험이 진행되고 화덕에는 송어가 아닌 로컬푸드 꼬치가 구워질 예정입니다. 야생에서 즐기는 서바이벌 캠핑에선 자연 재료를 이용해 나만의 집을 짓고 숟가락과 젓가락은 나무를 직접 깎아서 그리고 파이어 스틱으로 불을 피웁니다. 이 밖에도 태양열을 이용한 음식 익혀 먹기, 휴대폰 충전하기 등 이색 체험이 준비됐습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축제장 곳곳에 내거는 현수막을 최소화하고 이를 나무 안내판으로 대체하는 등 축제 전반을 친환경적으로 치르기로 했습니다. 음식을 먹는 곳에선 일회용품 대신 일반 식기류를 사용하고 음료 판매 부스에서도 플라스틱 대신 종이컵을 쓰기로 했습니다. 또 축제 기간 매일 두 차례 현장에서 와푸 줍깅단을 모집해 축제장 일원을 돌며 쓰레기 정화 활동에도 나섭니다.
저희도 준비하다 보니까 환경적으로 가려니까 저희가 정말 무의식적으로 버리고 한 게 너무 많더라고요. 최소한의 쓰레기를 나오지 않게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축제 기간은 오는 30일부터 사흘간. 완주군은 달라진 축제를 통해 청정 완주의 이미지를 더욱 알린다는 계획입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